미디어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민선 팔 기 자치단체장들이 취임 이 년 반환점을 돌기 시작했습니다. 가히 많은 것들을 이룩하고 있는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의 기록적인 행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보도에 김정순 기자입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이 취임 이 주년을 되돌아보기 위해 언론 브리핑을 가졌습니다.
이 년간 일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정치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행정에 있어서 정답이 있다면 뭐니 뭐니 해도 민생과 진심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십일 일 이상일 시장은 시정 로드맵과 포부 등 이 년 성과를 공개한 데 이어 이후 이 년에 대한 계획을 밝혔습니다.
국회에서 인생, 민생, 민생, 민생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국회에 있었지만 과연 얼마나 민생을 잘 국회가 챙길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시정을 운영하는 시장과 우리 시의 공직자들은 거의 온종일 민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생 현장에서 많은 목소리를 우리가 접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하나둘씩 해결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회피할 수 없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인터뷰도 했는데요.
초심을 잘 유지하면서 남은 이 년도 우리 시의 훌륭한 공직자들과 함께 열심히 일해서 우리 용인특례시를 역동적인 도시로 발전시키고 시민들의 삶을 보다 윤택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모저모를 정리해봤습니다.
광주시와 용인시는.
많아서 교통체증이 하면 오른쪽에 계시는 시장님께 건의문을 전달해드리게 됩니다. 없습니다. 한 손만 우리의 의지를 나타낼 수 있도록 주먹을 불끈.
칠십칠 미터의 표대공과 농지가 위치합니다. 전면 좌.
바랍니다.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최고가 되리라고 보기 때문에 인구가 계속 좀 늘어날 걸로 프로젝션을 하고 있습니다.
좀 지역 이제 좀 아까 말씀 주시기로는 상당히 광역시 규모의 도시계획이 가능해질 것이다. 또 그 카스테라 빵 개발했다는 그 소식이 나왔고.
쓰냐 이렇게 생뚱맞다는 그런 생각들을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했었는데.
건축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그 법 개정이라든가 이런.
도시특별법에 해당되는 이십 년이 경과된 도시들은 어, 노지 특별법, 특별법에 따라서 이제 그
이십육 년까지 서울역에 개통했을 때 그 단축 시간과 지금 수서까지 단축 시간이 시민들한테 홍보 그 유용한지 우리 시민들한테 그 체감을 홍보를 할 계획입니다.
반도체의 미래 산업도 중요하지만 농업에 대한 정책도 되게.
근데 벌써 어, 한 열 개 지자체가 좀 어떤 의사를 좀 밝혔는데.
최근에 이 주 전에 시흥에서 그 바이오 특화단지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용인소식 뉴스프리존 김정수입니다.